지난 6월 조기 대선에서 마의 40%를 뚫고 부산 지역 역대 최고 지지율로 당선된 이재명 대통령.
수도권 일극으로 몰리다 보니까.
취임 100일, 부산 시민들의 평가는 어떨까? 부산 시민들은 대통령의 국정 운영에 대해 52.8%가 잘하고 있다고 답했습니다. 부정평가보다 11.4%포인트 높았습니다.
탄핵이 되고 새로운 대통령이 일어난 그건 뽑힌 거잖아요. 그런 거 치고는 혼란했을 텐데 좀 자기가 할 일을 잘하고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.
가장 긍정적으로 평가한 정책으로는 민생회복이 18.2%, 지역 균형 발전 12.1% 순이었습니다. 반면 부정적으로 평가한 부분은 외교 안보가 17.6%, 국민 통합이 8.7%를 차지했습니다.
경제 회복에 대한 기대감, 지역 균형 발전에 대한 기대감이 높다. 부정적으로 보면 외교 안보 부분이 좀 큰데 현재 한미 관계라든지 뭐 이런 부분에 있어서 비판적인 관점이 좀 큰 것 같아요.
정당 지지도는 더불어민주당이 44.1%로 국민의힘보다 5.1%포인트 높았고 개혁신당, 조국혁신당, 진보당 순이었습니다.
원래 보수였는데 내란 때문에 그런 실망을 많이 하다 보니 보수지만 국민의힘에서 부산이나 대구에 뭐 해주십니까?
울산과 경남에서도 대통령의 국정 운영은 긍정평가가 부정평가를 앞섰습니다. 울산은 국정 운영에서 긍정평가가 48.9%, 경남은 50.0%로 모두 부정평가를 앞섰습니다. 부울경에서는 부산이 대통령의 국정 운영을 가장 긍정적으로 평가했습니다. MBC 뉴스 김윤아입니다.